계속해서 포항에서 전해드립니다. 국회 산업통상자원 중소벤처기업위원회 김기선 의원이 한수원으로부터 받은 자료에 따르면 한수원 산하 5개 원전 운영 인력 중 47.8%는 하청업체 직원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하청업체 직원의 업무는 방사선 안전관리와 정비 등을 맡고 있으며 지난 2013년부터 한수원에서 발생한 사고 피해자 중 90% 이상이 하청업체 직원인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김 의원은 한수원이 산업재해 방지를 위해 하청업체 직원들의 위험 현장에 대한 안전관리를 강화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유일한 독도 주민 김성도 씨가 어제 지병으로 별세했습니다. 경북도 등에 따르면 김 씨는 어제 오전 1시 20분쯤 지병 치료를 위해 지난 9월부터 투병 생활을 했던 서울 아산병원에서 숨을 거뒀습니다. 김 씨는 지난 1965년부터 독도에 입도해 서도에 가옥을 짓고 건조장을 만들어 생활했으며 선착장에서 기념품을 만들어 팔아 부가세를 납부하는 등 독도에서 경제활동을 한다는 것을 대내외에 알리며 독도 영토 주권 강화에 한몫을 담당했습니다. 대구지법 형사 4단독 이용관 판사는 연구비를 청구하기 위해 서류를 위조한 혐의로 기소된 경북대 교수 A씨에 대해 벌금 500만 원을 선고했습니다. A 교수는 정부 부처 등에서 지원을 받아 연구 과제를 수행하던 지난 2015년쯤 서울시내 호텔에서 사용한 회의 관련 비용을 연구비로 청구하기 위해 연구실 컴퓨터로 관련 서류를 70여 차례에 걸쳐 위조해 대학 측에 제출한 혐의로 기소됐습니다. 재판부는 피고인이 실제 개최한 회의 연구 비용을 청구하는 과정에서 증빙 자료로 사용하기 위해 서류를 위조했지만 범행 횟수가 많고 범행 기간도 길어 죄질이 가볍지 않다고 선고 이유를 밝혔습니다. 포스코 교육재단이 포항과 더불어 광양 지역 4개 학교도 공립전환을 추진하면서 반대 여론이 일고 있습니다. 재단 측은 초중학교는 의무교육 대상으로 공립과 사립의 교육 수준 차이가 없는 데다 예산을 고등학교에 집중적으로 투자하겠다는 입장입니다. 하지만 포항에서와 마찬가지로 광양 지역의 교사와 교직원, 학부모들도 대체로 반대하고 있어 포스코가 관철시킬 수 있을지는 미지수입니다. 한편 포스코 교육재단은 포항과 광양, 인천에 12개 학교를 운영 중이며 지난해 234억 원을 지원했습니다. 포스코 강판은 올해 3분기 연결 기준 영업이익이 66억 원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에 비해 6.5% 증가한 것으로 잠정 집계됐다고 공시했습니다. 같은 기간 매출액은 2,446억 원으로 7.1% 늘었고 순이익은 46억 원으로 35.3% 증가했습니다.
농협중앙회가 농사를 짓지 않아 조합원이 될 수 없는 무자격 조합원을 방치하고 있습니다. 국정감사 자료에 따르면 농협중앙회는 조합원 194만 명에 대한 실태 조사를 벌여 무자격 조합원 7만 4천 명을 적발했지만 2만 4천여 명은 아직까지 조합원 신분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농협조합원이 되려면 농사를 지어야 하고 천재지변 등으로 농축산업을 영위하기 힘든 경우 1년에 한해 영농계획서를 제출해야만 조합원 자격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국립경주문화재연구소는 오는 26일부터 27일까지 이틀간 빛의 궁궐 월성이라는 주제로 경주 월성 발굴조사 현장을 주야간에 걸쳐 개방하기로 했습니다. 올해로 세 번째인 이 행사는 월성의 밤 모습을 보여주기 위한 것으로 밤 9시까지 그림자 인형극인 불국사 공연과 유물을 발굴하고 만져볼 수 있는 고고학 체험 등 다양한 행사가 펼쳐집니다. 이번 행사는 당초 지난 5일부터 6일까지 개최될 예정이었으나 태풍 콩레이의 영향으로 연기됐습니다. 경북 지역은 인구와 면적에 비해 법원 수가 적어 경북 동북부 지역 전담 지방법원을 설립해야 한다는 지적이 제기됐습니다. 자유한국당의 이완영 의원은 최근 국정감사에서 경북은 인구 516만 명에 이르지만 대구지방법원 한 곳만 운영하고 있어 800만 명의 경남이 부산, 울산, 창원 등 세 곳의 지방법원을 운영하는 것과는 대조를 이룬다고 밝혔습니다. 네, 이상으로 포항MBC 뉴스를 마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